여러분 안녕하세요. 저와 함께 살고 있는 식구 아시죠? 둥입니다. 저는 잠시 또 제주도에 내려와서 휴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아, 이제 저는 이번에는 일 때문에 잠깐 나왔는데요. 바로 미국으로 들어가게 되는 스케줄이라 아, 제주도에 내려와서 그래도 아, 이 멋진 초 여름에 제주를 마음껏 누비려고 왔습니다. 제가 서 있는 곳은 아, 하효동이라고요. 보목 포구를 지나서 해안도로 쪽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이곳을 지나서 가게 되면은 남원이 나옵니다. 그리고 표선동, 예, 그리고 지나면 이제 성산읍이 나오죠. 굉장히 아름다운 해안도로의 모든 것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어서요. 어디 나라에 내놔도 부족함이 없는 것 같습니다. 이곳에 온 것은 역시 제 전문 직업처럼 투자자 입장으로서 제주의 집들이 굉장히 많이 빈 모습을 볼 수 있고, 특히나 뒤에 여러분들에게 이제 현장을 보여드릴 것 같은데, 버려졌다고 표현을 해야 될지 집이 버려진 것이죠. 게스트하우스 아니면 펜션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완전히 사람이 아무도 없고요. 집만 덩그러니 있다, 이렇게 표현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안쪽으로 좀 들어가서 여러분 어떤 현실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입구 쪽에 집이 한 채 있습니다. 하지만 제주의 상징인 야자수가 즐비하게 있는 모습, 어, 잘 나갔을 적에는 아주 멋있고요. 테레비 보시면 야자수가 있는 그런 집들 많이 보시죠. 그런데 야자수도 관리가 지금 안 돼 있어서 어, 다 색깔이 변했고 썩었거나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아, 거기다 안쪽에 네, 집들이 어, 지금 무슨 용도로 썼는지는 모르지만 텅텅 비어 있고요. 아무도 살지 않는 네, 그런 모습의 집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집들을 보고 다 버리고 떠났다, <laughs> 이렇게밖에 표현을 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안쪽으로 한번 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입구 쪽에 집 말고도 안쪽에도 어, 집들이 꽤 있는데요. 한두 집은 원주민들이 살면서 쓰는 집을 빼고 이곳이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자연 경관이 너무 멋있죠. 바다를 끼고 있고요. 옆으로는 문섬이 보입니다. 그래서 아마도 이곳에 저렇게 집을 지었겠죠. 허가를 받고 돈 많이 들었을 것 같습니다.
아, 정말 날씨가 좋으니까 제주에 온 보람이 있습니다. 너무 추울 적에는 어떤 걸 하든 간에 추워서 불편함이 많았습니다. 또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저기 벽돌집 하나 보이시죠? 제가 보기에는 저 집도 지금 뭔가 사람이 없는 듯한 그런 생각이 듭니다. 다 놓고 빠져나간 듯한 그런 모습의 집이 보이고 있고요. 어, 여기는 정말 상당히 많이 아, 정원을 비롯해 야자수도 그렇고, 그리고 저 뒤에 있는 집 앞에 정원도 상당히 큰 모습입니다. 커튼은 집 안에 쳐져 있고요. 거미줄이 상당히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옆으로는 비닐하우스가 있고요. 어, 차는 세워져 있는데 어떤 사람들이 사는 이 집의 주인이 세운 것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앞에 보이는 문섬의 모습, 거기 안쪽에 제가 갔었는데요. 앞쪽으로는 포구가 있고 또 오름도 있어가지고 볼만한 것들이 상당히 많았던 기억이 납니다. 네, 바닷가 앞에 집들은 보통 우리가 상상을 초월하는 값들을 웬만한 집보다 더 많이 주고 치르고 집을 사지 않습니까? 그런데 아, 이렇게 바다 앞에 있는 집도 어찌됐든 비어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하, 이곳이 상당히 사람이 많이 다니지 않는 곳이라 집을 살 적에 또 어떤 부동산이 되든 간에 인프라 조성이 상당히 중요하다라는 거 보시면서 느끼실 겁니다. 만일에 이 바다 보이는 데에 펜션이 됐든 상가가 됐든 건물을 가지고 있다면 여러 사람들이 와서 이것도 사고 저것도 사고 그런 가게들이 있고요. 사람들이 모이는 그런 곳이라면 아마 부동산 엄청나게 또 아무리 제주가 지금 폭망하고 어렵다 하더라도 그런 부동산들은 여전히 인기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부동산 선정하실 적에는 네, 어떤 것들이 들어와 있고 아무리 바다 앞이라도 바다 앞 하면 무조건 좋은 것이 아니고요. 바다 앞이라 하더라도 어떻게 조성이 돼가며 어떻게 돼 있고 앞으로 미래에 대한 것은 발전 가능성이 어디까지 될까라는 것을 보시고 부동산을 선정하셔야 오늘 보신 물건처럼 텅텅 버리고 가거나 어떻게 된 건지는 사연을 알 수 없지만 그냥 놓고 아무도 없는 저런 부동산이 되는 모습이 안 되기를 저는 생각하면서요. 계속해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원 쪽으로요. 제가 서 있는 곳은 위미항입니다. 갑자기 윤미향이 생각이 나네요. 정말 거짓말에 거짓말을 거듭하면서 대한민국 밉상 중에 하나였던 윤미향. 이곳은 위미항입니다. <laughs> 여러분 보시는 저 다리는 보도교라고요. 자, 올라왔습니다. 위미항의 보도교. 이거 왜 만들었나요? <laughs> 이유를 모르겠습니다. 해안도로를 연결하는 차가 다닐 수 있는 그런 다리라면 이해가 좀 됩니다. 여기서 뚫고 남원으로 대, 들어갈 수 있는 해안도로가 없기 때문이죠. 다시 로컬 쪽 차 다니는 쪽으로 나갔다 또 다시 해안으로 들어와야 되는 그런 불편함이 있는데, 이거는 그냥 사람들이 건너다니면 되는데 여기 건너다닐 일이 별로 <laughs> 없는 곳입니다. 이건 업 하시는, 종사하시는 분들이 배를 몰고 저 바다에서 안쪽으로 들어오는 그 길이라고 볼 수 있네요. 에휴, 어쨌든 정치하는 사람들은 수천억을 세금으로, 특히나 서울에서 낸 세금들을 갖다가 아, 이렇게 다리를 만들고 공항을 만들고 무말랭이를 말리는 공항, 그리고 아무도 왔다 갔다 안 하는 이런 다리를 만들어서 투표를 얻으려 하는 그런 일들은 이제 없어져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가져보면서, 네, 오늘 동이와 함께 이곳에 와서 여러 곳을 다니고 있습니다. 역시 날씨가 좋으니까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네, 제주도에 항상 올 때는 추울 때 와서 많은 옷을 끼워 입고 여러분들에게 <laughs> 영상을 보내드렸던 기억이 나는데, 제 오늘 복장 시원하죠? <laughs> Hi. <laughs> 아, 바다를 볼 때마다 역시 날씨가 좋을 때는 산도 좋아하고 바다도 좋아하지만 바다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날씨가 좋을 때. 저는 언제나 나이가 들어서는 바다를 볼 수 있는 곳에서 거의 지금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서울 청담동으로 들어가게 되면 바다를 볼 수 없기 때문에 제가 거의 있지 않고 제주로 내려오든가 자연이 있는 미국으로 돌아가기도 하죠. 엘에이 집도 요트를 바라보는 바다에 있고요. 하와이 또한 가까운 바다, 그리고 제 집은 바다를 볼 수 있는 곳에 제가 살고 있습니다. 바다는 무슨 의미를 줄까요? 자연 중에 최고의 자연이 바다와 산, 그리고 나무, 돌, 구름, 안개, 꽃 상당히 많죠. 저를 치유해 줄 수 있는 인간이 아닌, 사람이 아닌 자연이라 저는 깊이 생각하게 되고요. 돌을 그런 식으로 닦은 것 같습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마리나 딜레에 있는 제 집 앞에 요트 모습의 이 선착장 한번 내려가서 또 한번 보기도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위미항 그리고 아까 하효동 여러 곳을 보여드렸습니다. 즐거운 시간 하시고요. 즐거운 여름, 멋진 여름 vacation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